오늘부터 주기도문을 배울 텐데요. 우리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육 장 구 절로 이십삼 절이고 우리 그 가운데 외울 말씀 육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 사도신경을 마치고 주기도문을 배울 텐데, 우리 주기도문은 거기 주기도문의 정의와 특징 보시면 주기도문을 주님이 가르치신 배경이 있습니다. 특별히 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가르쳐달라는 제자들의 요청에 따라 주님께서 직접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라는 말을 이렇게 풀어 사용하는데, 왜냐하면 주기도문이라는 말이 이렇게 자칫 주님이 하신 기도처럼 이렇게 어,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주님께서도 이 내용에 따라 기도하셨겠지만 이 주기도문은 주님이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쳐 달라 할 때에 가르쳐 주신 기도이기 때문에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라고 이렇게 우리가 더 풀어서 설명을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주기도문은 제자들의 요청에 따라 주어졌는데 이건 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깐 독립을 했었는데, 그때 로마의 식민지가 또 되긴 했었지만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종, 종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독립을 추구했던 그런 유대 민족 가운데 파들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이제 뭐 에세네 파도 있고 쿰란 파도 있고 또 세례요한 파도 있었고 바리새 파도 있었고요. 이 파들이 있었는데 그 각각의 파들은 이제 자기 파가 추구하는 내용을 기도에 담아서 하는 기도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 십일 장에도 보면 제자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요한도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줬는데 당신을 따르는 우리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시도, 이렇게 요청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기도문에 나온 배경은 단순하게 어떤 그런 기도를 할 줄 몰라서 그 당시 유대 사회에 기도문이 없어서가 아니라 각각의 파들이 자기 파가 추구하는 어떤 비전 선언문이죠. 혹은 뭐 사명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요한 파는 세례요한 파도로 파대로의 어떤 비전 선언문이 있고, 또 쿰란 파는 쿰란 파대로, 또 에세네 파는 에세네 파대로, 또 바리새 파는 바리새 파대로 어떤 건 자기가 추구하는 목적이 있는데 그걸 기도문에 담았던 거죠. 그럼 제자들이 이 질문의 배경은 무엇입니까? 그럼 당신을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은 뭘 추구하고 살아야 됩니까? 라는 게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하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를 드리는 걸 넘어서서 이 주기도문적인 기도는 여러분의 삶에서 반드시 나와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파가 추구하는 목적이 뭔가가 예수님이 가르치신 주기도문에 담겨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주기도문은 가장 고차원적인 기도면서도 주기도문적인 삶을 산다면 그 그리스도인은 가장 수준 높은 삶을 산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평가 내릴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단순하게 우리 입으로만 읊조리는 기도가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야 되는 기도다라는 게 기도를 가르쳐달라는 제자들의 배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기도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거기 보면 하나님의 영광과 또 신자들의 삶에 필요한 각각의 개별적인 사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데 여러분, 사실 우리가 기독교인의 삼 대 지침이 있습니다. 우리 십계명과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우리 기독교인들의 삼 대 지침이라고 하는데, 십계명은 이제 기독교인의 삶의 윤리죠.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거고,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사도신경은 뭘 믿을 것인가. 사실 교리와 삶은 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사도신경과 십계명으로 무엇을 믿고 무엇을 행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셨고, 근데 주기도문은 그 두 가지를 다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의 전반부 기도는 교리적인 거죠. 하나님의 이름 거룩하게 여김 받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고, 그건 교리적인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세 가지 간구는 여러분들 필요를 구하는 기도, 양식을 주시고 죄를 사해 주시고 이런 기도들이죠. 그래서 어, 윤리적인 십계명적인 부분과 교리적인 사도신경적인 부분이 주기도문에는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뒤에 삶, 여러분의 개별적인 기도의 후자 기도는 앞에 전자 기도에 종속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이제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우리 삶의 목적이고 우리 삶의 수단이라는 그게 잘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 세 가지 간구, 여러분의 개별적인 삶을 위한 간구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앞에 세 가지 간구에 종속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세 가지 간구를 배제시키고 내가 뭐 필요합니다 뭐 이렇게만 하는 기도는 사실 이방인도 하는 기도도. 또 우리가 육 장 팔 절에 읽었지만, 야, 너희 아버지가 너희 구하기 있는 거 다 안다. 이게 말이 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팔 절에서 너희 아버지가 다 아니까 이방인처럼 그런 걸 구하지 마 해놓고 갑자기 또 주기도문에 와서는 일용할 양식 달라고 하고, 뭔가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이게 별도로 존재하게 되면 안 맞는 거지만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세 가지 기도 제목에 종속이 되면 그런 필요는 우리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락에 거기 보시면 어, 하나님과 신자의 관계에서 필요한 기도의 내용들을 충분히 담고 있어 있기에 신자로서는 영육간의 요소들을 모두 기도로 아뢰 수 있다라고 우리 세 번째 단락 세 번째 줄에 나와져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존재 자체가 영과 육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하나님이 흙으로 짓고 영을 불어 넣으셨기 때문에 이 주기도문 기도는 우리의 전 존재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적이지만 여러분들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육신적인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주기도문은 여러분의 전 존재, 영육의 단일체로 있는 우리의 전체를 구하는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단락의 맨 마지막 보시면 유의해야 할 점은 이것을 마치 일종의 주문과 같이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앞에 사도신경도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매주 주일마다 사도신경을 암송하고 하는데 사실 그거는 내가 믿는 바를 고백하는 거지 그저 예배한 순서로 사도신경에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주기도문도 그렇게 우리가 오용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기도문은 내 삶에서 살아내야 되는 거고 훨씬 더 고차원적인 기도인데, 마치 어떤 모임을 폐할 때, 목사님이 안 계실 때 축도를 못 받으니까 주기도문을 하고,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심방을 가면 이렇게 강도사님이 심방을 가면 축도를 못 받으니까 막 섭섭해 하시는다고 막 그런 말 드렸거든요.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주기도문이 더 어찌 보면 더 고상할 수 있습니다. 축도보다. 좌우지간에 어쨌든 그렇게 여러분 입으로 그냥 암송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마치 그렇게 하는 게 이제 천주교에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성모 마리아에게 기도를 할 때에 주기도문도 몇 개 암송하고 또 뭐 묵주를 돌리면서 하면서 공로가 되지 않습니까? 주기도문은 그런 게 아니고 훨씬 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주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주기도문을 가르쳤잖아요. 이거는 그냥 엎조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기도에 이런 요소가 포함이 되어야 된다는 거지, 단순하게 천주교에서 하는 것처럼 주기도문 몇 번 암송하면 공로가 되는 그런 따위가 아니라는 거죠. 마치 우리가 모델하우스를 볼 때에 그 모델하우스는 여러분의 진짜 살 집에 대한 하나의 샘플이지 그게 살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주기도문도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는 기도의 요소, 구체적인 어떤 이렇게 담겨져 있는 그 더 깊은 영역으로 나아가야 되는 하나의 과정인 거지, 주기도문만 이렇게 암송한다 해가지고는 우리가 그 실전 유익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나머지 부분도 그렇게 읽어보시면 되고, 주기도문의 구성을 보시면 서론과 본론과 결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차근차근 배우겠지만 잠깐 말씀드리면 서론은 여러분이 기도하는 대상을 인식하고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인식을 하, 잘 해야 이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론이 반드시 필요하고, 두 번째 본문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세 가지 간구는 하나님에 관한 거고 나머지 세 가지 간구는 사람에 대한 건데, 여기도 표도 보시면 나와져 있죠. 종속에 대해야 됩니다. 마지막 인간에 대한 세 번째 세 가지 간구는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것에 종속에 대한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것을 뭐 오늘 설교도 들었지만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하고 후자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결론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송영으로 끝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게 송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뭐 곡조를 안 붙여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낮추는 것, 그게 송영이거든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내가 아무리 이런 기도를 간구했다 할지라도 제일 마지막에는 그러나 주님, 당신의 뜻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로 마무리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주기도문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같이 공부하시고 토론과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기도.